네 화이팅. 너무 공 흐름에 이렇게 막 이끌리지 말고 흐이잘 <laughs> 그 우리 편하고 상대편 잘 봐가면서 그렇게 해봅시다. <laughs> 야좀 어, 어 많다 어우 <laughs> 어, 독도 많네 이제 똑같은 것 같은데 아 얘네 왼윙 때 그리고 알수어 분명 좋네 LB 알수어 됐다 기계화되고 <laughs> <죽여야> <laughs> 됐어? 아까비아 까비, 아깝다. 아씨나나왔어맞나맞았 하나 맞았나 나이스. 아우. 괜찮은데. 어. 아, 왜. 어디가어디론공깔라가지고 사람 앞 막아야지. <laughs> 거기서 공 잡으려고 가면 안되고, 사람을 뺏으려고 가면 안되고, 진행 방향을 막아줘요. 진행 방향을. 어? 방금 완전히 뚫려 그렇게 하면. 뒷돌려 어, 조심하고 어, 사람 막읍시다. 뒷돌, 뒷돌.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바로, 바로 좀면 된다. 바로 좀면 된다. 아, 너무 일치 어에이 어... 큰일 났데 아... Uh, big boost for what yeah. He followed his instincts, he followed the play in, and then he followed watching the ball into the net. Yeah, a lesson for any schoolboy just to make sure you follow shots in, that you're in that danger area. Ivanovic. Kid, good play from the referee here. Playing the advantage. nice okay the wing, <coughs> wide attack going. Nice, nice, back. got it. He's getting ready. He's getting ready. He's getting nice 그래서 막3아아 괜찮아요. 돼. 지금 수비 다몰린다다 몰려. 괜찮아 넘겨. 이런 시간이라. 아 이거 나오지 마요. 그, 그 서있 그 mm. 좀. 그 뒤서있다가 돌려받고 oh, 가야지. 이렇게 그 주고 앞으로 나와 버리면은 공간이 좁아지니까 힘들단 말이야. 이거 <laughs> 안 됐다. 아 까지 까지 괜찮아 괜찮아. 바로바로 오케이, 오케이 a y o 스 됐다 아 괜찮아 okay. Okay, okay. o 기 a 기 o k 기 y 됐다 나이스, k a y Okay, okay. Okay, 아 k a 아 Okay, okay.

곧다. 다 골만 넣자. 전반 에 전반에, 전반에, 예, 전반에 한골 넣고 후반에 두골 넣는 거. 앤드 투이리 줄게, Now 게 t g 아 측면으로 빠져 the wider got a r 아, e <laughs> 한덕 됐다 아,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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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까비 좀 슈팅이 좀 질려야 될것 같은데 얘 때릴게 그냥 패스 안 네. 해도 다 나이스 나이스 한다한다 맞췄다 한다. 오케이 아, 아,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이거 이러면 전반한번돌아 수도 있겠어. 한번한번돌아 네, 수도 있겠어요. 동점을가갈 수도 있겠어. 아니 그 우리 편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고 앞으로 전방 패스하고 이렇게 좀 아깝다 이거. 다 했어요. 다했어 오케이. 아 뭐야? 울 접근을 드리고 연습하면 되니까. 올라가요. 안 아, 올라가죠. 나이스 어떻게 바로 두기 두기. 아이고, 바고 나야지. 박고 다시 박고 다시. 둘링. 나이스. 나이스. 가시죠. 가자. 오케이. 쇼페. 짜. 아, 까비 아, 아, 어, 오케이. 갈수 있으면 무조건 좀 앞으로. 아, 좀, 좀 가야 되는데. 제발 앞으로 좀. 나이스. 아. 아, 아 가비. 나이스. 가비. 나이스. 아, 하, 가, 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ah, 아, 갑 어디가 개 막아야지. 바로 바로면은. 바로 뛰어라. 됐다. 어디고? 아, 나이괜찮 괜찮아. 하고 넣을 수있요 한번더넣을수있있요요 a y I'm going 아 o attack. I'm 올려 i n g 올려 attack. I'm going to attack. I'm going to attack. I'm g 크 i n g to 브루스 아 크로스 하지 너무 많은 아니 그내가왜 그러냐면은 지금 수미가 음. 음, 다 알겠습니다. 크로스 할게요. 네, 아, 뭐, 먹히면 안 돼. 상황에 맞춰서 하면 돼. 먹히면 안 돼. 먹히면 안 돼. 먹히면 들켰어. 어떻게 하게 그래서 어디 자, 아니. 수미가 슈팅 하려고 그러면은 지금 브루스가 그 위치까지 올라가면안 돼. 더 뒤에 있어야 돼. 슈팅 할 거였으면 그니까, 러 거기 있는 게, 수미가 있는 게 도움이 안 돼. 거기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어떻게 걷어내거나, 바로 차버리거나 하면 걸리거나, 뺏겨. 더 뒤에서 와 있어야 돼. 내가 그래서 지금 뒤로 가지 말라고 했던 거거든? 크로스 하지 말라고? 아니, 크로스 하지 말라고. 그냥 크로스 하라고 했던 거거든? 숨이 음. 좀덜 올라와야 될것 같아요. 중거리 때리려면은. 갑시다. 두골 넣으면 돼요. 지금 저희 경기력은 압도적이거든요? 점멸이랑 슈팅이랑. 가자. 고 한국을 네, 좀 이네 시간에 넣고. 한골도 넣고. And he b 그게 컴퓨터라서. 도기 도이 아, 오케이. 둘이었데아일이 아, nice. 답이. 아, 오케이. 됐다. 도기 다시. 됐다. 오케이. 슛. 나한테 누가 코너 파헤리스 있잖아. 원래 갔어야 했어 그냥. 그냥, 아, 그냥 갔어야 됐다고. 수비를 밀어버렸다고 려야 그냥. 지금 방금 겹쳤잖아. 그지네 공격수 할 때는 똑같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괜찮이죠. 방금 돼요? t h 오케이 okay, 아, 우리, 아, 우리 거 우리 거 아, 도기 도기 오케이 okay. 가자 아이고 저쪽 반대쪽으로 가는 막은 아군데 아군 돼. 막으면 돼. <목소리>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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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 가자 이거 일단 수비 많아요 역습은 아니에요 저저 저. 저, 저. <목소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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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안 되네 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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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이거 국성님. 오케이. 아무형님. 부셔 주세요, 아무님. 이거 쭉쭉 들어가는데. 쭉쭉 들어가야 돼. 쭉 들어가야 돼. 오케이. 나이스. Is it? t h 아. 진이된위 아 이것도 그루스가 <봐라> 너무 밀었는데? 너무 들어 갔는데 이것도? <봐라> 지금 반 그려가지고 뚫릴뻔했어 아이씨 <봐라> 나이스 가자 가자 <봐라> 가운데 오케이 됐다 <봐라> 됐다 나이스 됐다 아 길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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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수비 한 번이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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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There w 우리 거. 우리가 패스. 나이스. 아, 갑이. 데드시 아차했다. 여기 아깝다. 됐어. 가 가. 파싱이 좋아. 나이스, 형님. 지지뒤에아고로 바로, 바로, 가, 바로. 가독 r 와 nearly got on the end. Okay. Wow. Come here. I t 이 i n k

아, 까려보 됐다. 됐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다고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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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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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이아아아니네 우리 아이아니네괜찮아이 조급해. 비 r y 기 n g to s t r e t c 아 아무도 안 p 아어 s i t i o n using the 나이스 t 이 How was I g o i 아이씨, i d 아 t 아, h 오케이 나무. 오케이. the pessimism. I am the p 괜찮 s i 나 i s 아 I am the pessimism. s s i the m i s e am t the t i m e 여기 있었는데 쌰자 하자 아, 으쌰. 아, 아, 까비. 나 으쌰. 80분. 아, 으쌰. 아, 으쌰. 아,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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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Well, we're in the last knockings of the game. w e r 오케이 i l l in our oh. seats 이 o n the move and able to cut out 수위 하나도 없으니깐 오케이 헤리 나머.. 나이스 여기 앞으로 가야돼요 여기 어.. 어.. 오케이 나이스 어, 너, 나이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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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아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음, 나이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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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어. 어, 아, 어. 크스열려 헤딩. 아, 네, 아니, 안 헤딩! 아, 잠깐만네 수비 헤딩? 네. 네. 아, 신경 없어. 신경 없어. 신경 없어. 라이스, 바로 가야 돼. 이스가야 올려야 돼. 빠가야 돼. 빠가야 돼. 빠리가야 돼. 빠리가 빠리가야 돼. 빠리가야 돼. 빠리가야 돼. 빠리가야 돼. 빠리가야 돼. 빠리가리가 돼. 돼. Great right quickly when they get possession. Really he's got some room out here what in the wide do? position. Hold on, hold on, hold on. Defender has taken a gamble, it looks as though he's played over um, the minutes very close as the score line suggests over